갑자기 안쪽 주방 안쪽에 있는 사람이 저한테 왜 일 안 하냐고 <laughs> 뭐라 했던. 네.
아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온 26살 유삼 장로입니다.
맞습니다. 이제 귀환하시는데 저희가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. 선교 사업 중 들었던 가장 황당한 오해가 어떤 게 있을까요?
선교사업 중 들었던 가장 황당한 오해 중에 하나는 저희가 옷을 이렇게 입잖아요. 보통 넥타이를 매고 하얀색 옷을 입고 있는데 제가 애슐리 퀸즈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. 애슐리 퀸즈에서 그 폭립 바베큐 그 메뉴가 있는데 제가 그 폭립 바베큐 앞에 딱 서 있었고 집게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안쪽 주방 안쪽에 있는 사람이 저한테 왜 일 안 하냐고 <laughs> 뭐라 했던. 네. 그래서 제가 여기 일하는 사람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저한테 계속 이거 옆에는 그 안에 있던 사람은 저한테 이거 왜 일 안 하냐 하고, 그리고 옆에 있는 그 폭립 바비큐 받는 사람은 폭립 바비큐가 다 떨어지니까 저한테 언제 채워주냐고 물어보고, 그리고 제가 애슐리 퀸즈에서 이제 나가려고 했는데 여기 문 언제 닫아요? 라고 저한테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었죠. 네. 네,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